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 사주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MBC 라디오 프로그램 싱글벙글쇼 차기 진행자로 내정된 정영진 씨가 되겠습니다. 정영진이라는 이름을 딱 들으면 이 사람이 누구지? 하고 잘 떠오르지 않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얼굴을 보면 아마 아실 거예요. 까칠남녀라든가 페미 관련 토크쇼에 많이 출연을 했습니다. 출연해서 남자의 입장을 변호하는 논객의 역할을 많이 했죠. 얼굴이 특히 많이 알려진 것이 예전에 백분 토론에서 이준석 씨하고 같이 출연한 적이 있어요. 그 당시에 여자 측에서 대기업의 임원들을 여자 쪽을 강제적으로 많이 늘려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때 반페미니즘의 입장에서 토론을 하셨던 분이에요. 이번에 강석 김혜영 씨가 36년 동안 진행해온 싱글벙글쇼의 차기 진행자로 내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언론에서 시비를 걸고 있죠. 예전에 이분이 했던 발언을 트집을 잡으면서 과연 차기 내정자로 적합한 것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전에 이분이 했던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자 쪽 입장에서 들어보면 좀 충격적일 수도 있는 발언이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논객이라는 게 계속 토론 프로그램에서 나와서 막 얘기하다 보면 좀 약간 지나치다 싶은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예전에 얘기 한마디 한마디를 딱 끄집어 가지고 그걸 이제 걸고 넘어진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과연 싱글벙글쇼 진행을 맡게 될지 예정대로 진행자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언론에서 시비를 걸고 있으니까 MBC 쪽에서 부담을 느낄 수도 있어요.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자들이 남자에게 받는 걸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여자들은 넓은 의미에서 매춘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런 것이 이제 꼭 옳다 그르다 이런 말을 떠나서 남녀 관계라는 건 있잖아요. 남자 측, 여자 측 이렇게 명확하게 갈라지기는 어렵다고 봐요. 우리 가족 중에도 내가 여자래도 우리 남편은 남자고 내 남동생이 있을 수도 있고 내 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남녀로 명확하게 구분을 한다는 건 좀 어렵다고 보고요. 우리나라도 사실 데이트하고 그럴 때 여자들은 돈 하나도 안 쓰는 사람들 있잖아요. 절대 돈 안 씁니다. 레스토랑에 가든 영화관에 가든 여자는 일체 돈을 안 써요. 그런 문화 자체도 비판받을 만하다고 봐야죠. 학생들 같은 경우에 고등학생이라든가 대학생 같은 경우에는 양쪽 다 직장을 다니는 게 아니고 부모님의 용돈을 받아서 사는 거잖아요. 그런데 남자니까 남자가 다 돈을 내고 여자는 돈을 하나도 안 내도 된다 이런 것은 남녀 평등 뭐 이런 걸 주장하는 여자 측 입장에서도 좀 모순이 아닌가. 예전에 이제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여자들이 막 억눌려 살았었는데 이제는 세상이 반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자들한테 좀 싫은 소리 하면 언론의 비난도 많이 받고 그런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을묘년 병술월 갑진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정영진 씨 같은 경우는 말을 잘하는 논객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TV 토론 프로그램에 보면 논객들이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말을 기가 막히게 잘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논객이라면 유시민, 진중권, 변희재, 뭐 이준석, 정영진 뭐 이런 분들이 있겠죠. 제가 볼 때는 그런 사람들이 토론을 할 때 각자의 진영이 있잖아요. 뭐 좌파, 우파 뭐 이런 진영이 있어갖고 서로 막 토론을 하고 그러는데 거기에서 만약에 졌을 경우에 말을 제대로 못했다 그러면 그 진영 내에서 완전히 꼬꾸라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논객으로서 명성을 얻는다. 내가 생각하는 바를 말로써 아주 논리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그것은 많은 훈련이 있어야 되고 그만큼 똑똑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정영진 씨가 어떤 사주를 갖고 있길래 말도 잘하고 이번에 진행자로 내정이 됐는데 올해의 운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을묘년 병술월 갑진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3주만 봤을 때에는 목기운이 강합니다. 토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두 개가 있고요. 목화토만 있고 금수가 없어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목화토금수가 있을 때 목화는 발산의 성질이라고 했어요. 금수는 수용의 성질이에요. 발산이라는 것은 뿜어내는 거니까 내 에너지가 밖으로 나가는 거잖아요. 목화의 성질이 강한 사람들이 만나보면 말도 잘하고 먼저 말을 잘 걸어요. 그리고 표정도 밝습니다. 뭐 친구라든가 아니면 선후배로 사람을 사귈 때 목화의 성질이 강한 사람들이 더 매력적이에요. 사람을 사귀는 데에는. 그리고 금수의 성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표정부터가 어두운 경우가 많고요. 무뚝뚝한 표정을 짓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 말을 걸기가 좀 무서운 경우도 많은데요. 막상 친해지면 사람이 인정도 많고 잘 베풀죠. 그래서 서로 골고루 섞여 있는 게 좋은데 정영진 씨 같은 경우에는 목화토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말을 잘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사주만 봤을 때에는 목기운이 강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목기운이라는 것이 논리적인 걸 말해요. 그러니까 자기 감정대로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니라 논리에 맞게 행동을 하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정영진 씨가 이렇게 훌륭한 논객이 된 것은 본인의 사주에 목기운이 강하다는 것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를 봤을 때에는요, 이분이 사업가로서 성공하기는 쉽지 않다고 봐야죠. 지금 여기에 보시면 재성운이 두 개가 있는데 진술충으로 정확하게 깨지고 있습니다. 3주만 봤을 때에는 재물운은 별로라고 봐야 되고요. 또 회사 생활도 맞지 않습니다. 여기에 관성운이 없어요. 방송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을 보면 관운이 별로 안 좋습니다. 관운이 안 좋다는 얘기는 그 사람이 자유롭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간섭받는 걸 싫어하고 자유로운 걸 좋아하고요. 특히 상하관계로 되어 있는 이런 조직생활은 상당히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정영진 씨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전문직 쪽으로 나가는 게 좋다고 볼 수 있고 방송일 자체가 전문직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정영진 씨는 무슨 사업을 한다거나 취업을 한다거나 이런 것보다는 계속 이렇게 방송에 출연하면서 자기 명성을 쌓고 책을 출간한다든가 자기 길을 걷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배우자를 나타내는 진토가 진술충으로 깨지고 있잖아요. 정영진 씨가 이제 결혼해가지고 가정이 있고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일단 사주 구성만 봤을 때에는 이성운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재성운이 깨지고 있으니까 논객도 여자를 변호하는 논객이 아니라 반페미니즘의 입장에 선 논객이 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여기에서 또 중요한 건 자식을 나타내는 관성운이 없습니다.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은 진술충으로 깨지고 자식을 나타내는 관성운은 없어요. 결국 이 사주 구성만 봤을 때에는 가정운이 약하다고 봐야 됩니다. 따라서 정영진 씨가 배우자분과의 궁합은 어떤지는 모르겠으나 정영진 씨 입장에서는 좋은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고 이혼하는 건 불리하다고 봐야죠. 이혼했을 경우에는 애까지 엄마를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은요, 45세서부터 54세까지 현재의 신사대운은 나쁘지 않습니다. 관성운에 해당하는 금기운이 들어오고 식신상관운이 들어오는데요. 관성운이라는 것은 여기에서 직장운을 나타낼 수도 있잖아요. 정영진 씨가 싱글벙글쇼 차기 진행자로 내정이 됐는데 언론의 비난을 무릅쓰고 계속 진행을 한다 그랬을 때에는 내가 직장이 생기는 거나 마찬가지죠. 강석 씨처럼 36년 동안 계속 진행을 했는데 정영진 씨도 장기간 계속 진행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에게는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고요. 다만 현재가 경자년인데 경금에 의해서 충을 받는단 말이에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별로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 관운에 의해서 충을 받으니까 싱글벙글쇼 진행을 맡게 될지 불안하다고 볼 수 있어요. 녹화하는 날은 5월 7일이거든요. 진행을 맡게 됐는데 뭐 과거의 어떤 발언 때문에 이 사람이 적합하다고 볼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올해 1년 후는 관운은 별로 안 좋다고 봐야 됩니다. 앞으로의 몇 년간을 보면 신축년, 임인년, 계묘년, 갑진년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되는데요. 1년운 자체가 특별히 좋다거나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올해의 결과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고 봐야죠. 만약에 정영진 씨가 라디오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할 수 있다 그러면 앞으로 몇 년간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 만약에 진행을 못하게 됐다 그랬을 경우에는 큰 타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소신이 아주 뚜렷한 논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정영진 씨가 싱글벙글쇼 차기 진행자로 내정이 됐습니다. 내정이 되고 나서 언론에서 말이 많아갖고 사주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1년 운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정영진 씨가 예정대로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게 된다면 개인적으로 봤을 때에는 상당히 괜찮다고 봐야죠. 몇 년간의 운도 비교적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정영진 씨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